자, 23번 보자. 삼각형 ABC가 있고 각 변을 2대1, 2대1, 2대1로 일정한 비율로 내분하는 점들을 각각 P, Q, R이라 했을 때 얘네들의 좌표를 주어졌네. 이때 원래 있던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래. 자, 근데 이거 잠깐 봐보자. 어떤 삼각형 ABC가 있고 저 삼각형의 무게중심, 어떤 삼각형의 무게중심 G가 이렇게 내부 어딘가 있겠지. 그리고 각 변을 일정한 비율, 그러니까 뭐 각 변을, 아이고 왜 이러냐. 삼각형의 각 변을 일정한 비율 m 대 n으로 이렇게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일정한 비율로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있다 가정해보자. 이렇게 총 3개 m 대 n 이렇게. 그럼 세 점, 얘네들을 편의상 뭐라 할까? 얘네들을 편의상 P, Q, R이라 할게. 그럼 얘네들을 연결하면, 이렇게 얘네들을 연결하면 마찬가지로 하나의 삼각형이 나오겠지. 이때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도 마찬가지로 원래 있던 삼각형의 이 무게중심 G랑 겹쳐져. 이거는 무슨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편의상 뭐 large A 좌표를 뭐 A1, B1이라 하고 B 좌표를 B1, B2라 하고 뭐 C 좌표를 C1, C2라고 했을 때 그냥 식을 계산해 봤더니, 그러니까 우리가 점 PQR의 점의 좌표 구할 수 있잖아. 내분점의 공식 이용해서 내분점의 공식을 활용해서 PQR의 좌표 구하고 걔네들의 무게중심을 구해봤더니 원래 있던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랑 같아졌대. 그래서 얘는 그냥 알고 있으면 편해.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과 그리고 삼각형 PQR의 무게중심, 얘네들이 서로 같다. 딱히 증명하지 않을게. 그냥 같다는 거 알고만 있자. 자, 그러면은 원래 있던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기 위해서 굳이 우리가 뭐 점 ABC의 좌표를 구할 필요 없이 그냥 저 점 PQR 얘네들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보면 그 무게중심의 좌표가 원래 있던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랑 같아지겠지. 그럼 저 삼각형 PQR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보면 3, 마이너스 1, 4. 쟤네들의 합을 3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러니까 3분의 3, 4, 마이너스 1. 마찬가지로 3분의 1, 5, 6. 1, 5, 6. 이거 계산해주면은 어떻게 되지? 3분의 6이니까 2, 3분의 10이니까 4가 되겠지. 그래서 좌표는 2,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다. 예. 그래서 이거는 좀 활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 노트 한쪽에 적어주세요. 이거 알았지? 중요한 거야 이거.